기도가 무엇이냐고 사람들은 묻는다. 소원을 말하는 것인가, 문제를 털어놓는 것인가, 눈물을 흘리는 것인가. 그러나 하나님은 조용히 말씀하신다. 기도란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기도는 인간의 말이 아니라 나의 가슴을 다시 발견하는 순간이기 때문이니, 기도는 너의 손을 하늘로 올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미 너에게 내밀어준 그리스도의 손을 붙드는 것이라. 너희는 문제 앞에서 기도를 찾지만 나는 너희에게 그리스도를 먼저 주었다. 창세기 3장 그날 너희가 숨고 울며 떠나간 순간에도 나는 너희를 잊지 않았다. 너희의 죄보다 먼저, 너희의 연약함보다 먼저, 너희의 상처보다 먼저 나는 약속을 주었다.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리라. 그리스도는 기도의 시작이었고 그리스도가 기도의 답이었으며 그리스도가 바로 기도의 목적이었다.
너희가 기도할 때 하늘에서 내가 바라보는 것은 너희의 말의 길이가 아니라 너희의 눈이 그리스도를 향하고 있는가이다. 그리스도를 아는 순간 기도는 길이 열리고 흑암은 무너지고 문제의 구조는 바뀌고 그리스도를 아는 그때 너희 영혼은 다시 나에게 돌아온다. 너희는 아는가? 기도를 통해 내가 너희에게 주고 싶은 것이 환경의 변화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정체성이라는 그것을. 기도란 무엇이냐? 세상에 빼앗긴 시선을 그리스도에게 돌려놓는 것. 흑암이 얹어놓은 두려움을 그리스도가 벗겨주는 자리. 너희가 잃어버린 나의 마음을 다시 회복하는 시간. 기록된 내 언약이 너희의 가슴에서 살아 움직이는 순간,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다시 확인하는 거룩한 고백, 바로 기도. 너희가 왜 도대체 왜 기도해야 하느냐고 묻는다면 나는 이렇게 말하겠다. 그리스도를 아는 자는 기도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이다. 그리스도를 아는 순간 기도는 의무가 아니라 숨이 되고 힘이 되고 길이 되고 그리고 빛이 된다. 기도는 너희를 보좌로 이끄는 통로요. 기도는 나의 마음이 너희에게 흘러가는 길이다. 오늘도 나는 너희의 기도를 기다린다.
문제 때문이 아니라, 눈물 때문이 아니라, 너희가 그리스도를 부르는 그 순간 너희 영혼이 다시 나와 만나는 것을 나는 기뻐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기억하라. 기도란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그분을 알면 기도는 열리고 기도가 열리면 세상이 흔들려도 너희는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 기도는 내가 너희에게 준 가장 깊은 사랑의 언어이다. 하나님의 가슴에서 예수는 그리스도.